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의 가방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되게 많이 긴장되네요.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카페 알바를 하고 있다가 코로나로 인해 강제 백수가 된 봄웜톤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네. 그러면 휴대폰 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일단 휴대폰은 아이폰 8 플러스 제품이고 카메라가 기대만큼 좋지 않아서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케이스는 마리오의 우주고양이라는 제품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진짜 귀엽네요.
네, 너무 귀여워서 자주 쓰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귀엽다. 그렇군요.
일단 가방은 저희가 자주 애용하는 유니크 모먼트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였고, 그 중에서도 론네바이론의 퓨어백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들고 이렇게 만지기에도 되게 닿을 때 느낌이 좋고, 이렇게 긴 끈이 있어서 크로스백으로 매기도 좋고 여기 있는 끈으로 숄더백을 매기도 굉장히 좋아요.
오, 한번 착용해 주실래요?
네, 이게 두 가지가 네, 이렇게 하면 살짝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가볍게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고, 끈을 이렇게 빼면 조금 더 어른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숄더백으로 가능해요.
숄더백.
네, 숄더백으로 잘 메고 다니는 편이에요.
네, 예쁘네요.
수납력도 굉장히 좋은데 안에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제가 제품을 꺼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요즘 분들의 기본템인 에어팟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드디어 장만을 했는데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게 좋고, 케이스는 꾸비올로의 발레 클래스입니다.
케이스는 어디 거죠?
이게 하드 케이스라 딱딱해서 잘 빼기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빼져요.
네.
네. 지갑인데요. 이거는 이번에 이탈리아 여행 가서 산 미우미우의 제품입니다. 일단 이렇게 동전 지갑이 바로 있어서 바로바로 꺼내 쓰기 편하고, 이렇게 열면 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10개 정도이고 여기는 현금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이게 굉장히 퐁신퐁신하고 부드러운 질감이라 되게 좋고, 아이고 오토바이가 지나가.
불편하진 않나요? 이렇게 2단인데?
2단이라도 그냥 이렇게 열면 한 번에 이렇게 열어지기 때문에 괜찮고, 단점은 여기가 너무 스크래치에 부드러운 만큼 약해서 조심스럽게 좀 들고 다녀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보따리로는 안 들고 다니는데 조금 살짝 더 가져와 봤어요. 일단 쿠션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땅트 제품이고, 저는 이게 굉장히 화사하게 발려서 좋아하는데 약간 darkening이 좀 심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조금 지나면 제 원래 얼굴보다도 조금 칙칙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이제 갈아타 보려고 합니다. 유분기 제거를 위한 노세범 파우더입니다. 이니스프리 제품이고 에디션으로 해서 부끄부끄 <laughs> 제품이에요. 귀여운 거 좋아해서 사봤어요.
귀엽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팔레트, 섀도우 팔레트인데 이거 이번에 릴리바이드,
네? <laughs>
그 다음은 쉘로, 그 다음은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이거는 이번에 릴리바이레드에서 신상품으로 나온 무드잇 팔레트 2번 블루밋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아이라이너인데 제가 이거를 1년 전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이것만 쓰는 편이에요. 진짜 좋지 않아요?
진짜 안 지워지고.
맞아. 번지지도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속쌍이라서 여기가 눈끝이 굉장히 잘 번지는 편인데 이 아이라이너는 그런 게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저희가 연말 파티용으로 <laughs> 사서 많이는 안 쓰는데 가끔씩 기분 낼 때 쓰기 좋은 삐아의 글리터 아이라이너입니다. 전
그때 3개 12,000원인가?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그 다음은 치크 제품인데요. 이번에 새로 장만한 롬앤의 베러댄 치크 1번 텐저린 칩입니다. 이렇게 같이 쓰면 굉장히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앞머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그루프 아이 헤어롤입니다. <laughs> 네, 사투리 죄송해요.
머리카락이 있네요.
이거는 네, 인간적인 미를 위해.
인간적인 미를 발산하기 위한 건가요?
네, 여긴 깨끗합니다. 네, 이해하시죠? 네. 그 다음은 촉촉한 립을 위한 립밤입니다. 이거는 제가 옛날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옛날에 지금 이런 시국이 아닐 때 강조합니다. <laughs> 다녀온
네?
가서 산 립밤입니다.
가서 산? 이제 립만 남았나요?
네, 립이 이렇게 네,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
세 개인가요? 아, 제가 들고 온 거 드릴게요.
네. 헉, 예쁘다. 패키지 너무 예쁘다.
<laughs> 진심?
이거는 <laughs> 방금 받은 따끈따끈한 클리오 신상 매드매트 립이고, 저는 1번 코랄 리프를 선택했습니다.
진심의 목소리? 네.
새거 <laughs> 의 느낌이고, 약간 이렇게 <gasps> 발색이 이렇게 한 번만 가도 너무 잘 돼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이거 딱 베이스로 쓰기도 좋고, 아니면 간단하게 외출할 땐 이것만 바르고 나가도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전 두께씨가 돼가지고. <laughs>
<laughs> 나중에 한번 발라보고 후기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평소에 애용하는 베이스 립 제품인 BI 라스트 립스틱 6번 감성적 제품입니다. 이거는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베이지 느낌이고, 이렇게 돼서 비슷한 듯 조금 더 어둡고, 그래서 이거를 베이스 립으로 하고 그 위에 다른 진한 색을 얹으면 되게 예쁘게 표현이 돼요.
좀 뭔가 비슷한 듯 안 비슷한가? 아, 좀 핑크기가 더 들어갔구나.
다음은 이번에 팔레트와 함께 좀 사게 된 릴리바이레드의 신상 립 제품 주시라이어 워터 틴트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색이고, 약간 넓게 펼칠수록 조금 핑크기가 도는 느낌이에요.
예쁘다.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블러 처리하기도 굉장히 괜찮고
밥을 먹어도 안 지워집니다.
밥을 먹어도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걸 밑에 먼저 깔고 이런 베이스 제품 바르고 벗겨줘도 얘가 항상 남아있어요.
네, 립스틱을 바르면 먹다가 립스틱 벗겨져도 그렇죠.
그래서 알바할 때나 말을 많이 해야 하는 경우나 밥을 누군가와 먹어야 할 때, 그럴 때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 아닌가요?
아, <laughs> 긴장해서 놔둬버렸네요. 이거는 이번 여행 갈 때 면세에서 산 조르지오 아르마니 제품입니다. 제품명은 이렇게 착한 사람들한테만 <laughs> 보여요. 저도 살려면 다시 알아봐야 되는 <laughs> 제품입니다. 발색을 해보면 약간 이런
핑크색.
느낌입니다.
그렇군요.
네, 색감이 되게 예쁘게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요.
핑크기가 많이 도네요. 단점이 있나요?
단점은 지속력이 너무 안 좋아서 조금만 있어도 이게 바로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렇게 자주 바르게 되는 진 않는 것 같아요. 네, 비싸긴 한데.
아쉽네요. 비싼 건데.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 제품인데요. 이거는 저희 사촌 언니가 여행 다녀와서 선물로 준 제품이라 브랜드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힐링이 조금 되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냄새입니다.
네. 팔려주세요.
네, 됩니다. 이렇게
간지러워.
발라주면 <laughs> 그래도 촉촉한 것도 되게 나름 오래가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향수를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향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향수를 되게 많이 찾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미스 디올의 블루밍 부케입니다. 이렇게 나도 발라요.
꽃향이 나네.
네, 약간 플라워 계열?
냄새 진짜 좋다, 근데.
이렇게 하면서 여성스러우면서도 제가 느끼한 향이나 약간 알코올이 굉장히 세다는 느낌을 받는 향을 안 좋아하는데 이 미스 디올이 가장 저에게 적합했던 향기인 것 같습니다.
좋네요, 냄새가.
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laughs> 네.
아, 네.
<laughs> 손소독제를 항상 이렇게 휴지하고 다니는데 이렇게 물약통에서 조금 조금씩 짤 수 있게 했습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인가요?
주전부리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군것질을 좋아해서 오늘 카페에서 과제를 또 할 겸 이렇게 친구랑 먹으려고 <laughs>
아, 네. 항상 들고 다녀요.
네, 파우치와 조금 느낌이 다른 구수한 쌀과자랑 <laughs> 젤리 덕후 친구를 위한 마이꾸미
너무 많이 들고
<laughs> 이 정도는 먹어줘야 돼가지고 <laughs> 이거는 집에 있던 곡물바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간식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침 친구가 이렇게 또 줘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또 져서?
<laughs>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laughs> 안녕.
그럼 안녕.
안녕.
안녕.